고린도전서 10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에게 흔히 닥치는 시험 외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너희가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시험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시험을 당하면 피할 길도 마련하셔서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오늘 설교 제목은 시험을 견뎌내라입니다. 시험을 견뎌내라. 시험은 구원받은 후 하나님의 자녀가 겪게 되는 가장 흔한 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시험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없습니다. 아담도 시험을 받았고 루시퍼도 시험을 받았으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시험에서 져서 타락해버렸고요. 그리고 아담은 시험을 당했을 때 시험에 패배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시험을 견뎌내고 승리하셨습니다. 시험에 대한 정의는 창세기 22장에서 등장하며 그것의 정의는 바로 시련을 받는 것을 얘기합니다. 즉 시험은 시련을 받는 것입니다. 시험을 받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시험에 굴복하면 죄가 됩니다. 시험이란 일종의 테스트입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는 시험을 견뎌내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는 그가 시련을 거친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시험을 견뎌낸다는 말은 시험을 인내하고 그리고 저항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시험에 대항해야 되고 저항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반드시 시험과 시련이 찾아오고 그 시험을 이겨내는 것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시험에 대해서 알아보고 시험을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험을 견뎌내라. 첫째로 시험은 시험의 원천입니다. 시험의 출처는 어디일까요? 시험의 출처는 세상과 육신과 마귀입니다. 하나님이 아닙니다. 마귀는 돈과 쾌락과 명예에 눈먼 자들을 이용해서 세상을 조직해왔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가장 커다란 대적은 바로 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그리스도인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오늘날 교회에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몰라도 너무 모르고 교리적으로도 너무 혼란스럽기 때문에 마귀가 역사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그들은 이 세상의 그 풍조에 그대로 떠밀려 내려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교리들로 세뇌되어 있는 이 교인들은 이 세상에 푹 빠져 있고 세상 사람들이 쓰는 용어들을 그대로 사용하며 세상적인 사고방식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아무런 쓸모도 없고 야고보서 4장 4절에서는 그들은 하나님의 원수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또한 악한 세상 친구들은 그리스도인을 시험합니다. 그래서 잠언 1장 10절에서는요. 내 아들아, 죄인들이 너를 유혹할지라도 동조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다른 그리스도인이 여러분들이 잘못된 길을 가도록 마귀에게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가장 열렬하게 사랑했던 제자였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이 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귀는 시몬 베드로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시험을 견뎌내라. 둘째로 시험의 이유입니다. 시험의 이유. 우리가 시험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함이며, 둘째는 우리의 순종을 테스트하기 위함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3절에서는 나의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에 빠질 때면 그것을 모두 기쁨으로 여겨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고 말씀합니다. 새로 건설된 철도와 다리는 테스트를 받아야 하고요. 자동차도 시험을 받아야 하고 신병훈련소에 소집되어 온 병사들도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또한 아이들은 학교에서 각종 시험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사랑과 그리고 믿음과 순종의 깊이를 알아보시기 위해서 시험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말로는 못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분께 순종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사실 이 말이 입증되려면 어떠한 형태로든 테스트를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순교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지 부인하지 않는지를 보기 위해서 그들의 인내의 한계에 달하도록 시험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도 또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순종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시험에 기꺼이 통과해야 하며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빠질 때면 그것을 오히려 기쁨으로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시험을 견뎌내라. 셋째로 시험의 종류입니다. 시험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모두 불신으로 가게 될 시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욥의 아내는요, 욥에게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말했습니다. 또 마태복음 4장 9절에서는 마귀는 예수님께 네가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마귀에게 경배하려는 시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험에 넘어갔습니다. 오늘날 사탄 숭배와 점성술, 타로와 같은 것들이 대단히 흥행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사람들이 이 시험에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느부갓네살은 이 시험에 넘어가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는 다니엘 4장 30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이 내가 내 권세의 힘으로 내 위엄의 영예를 위하여 왕국의 집을 건설한 위대한 바빌론이 아니냐?
바로 그는 교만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세상에서 높아지기 위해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일을 통해 그 목적을 달성하는 유혹에 빠질 수 있고, 우리는 탐심을 갖도록 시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가 필요로 하지 않는 것들과 우리에게 나쁜 것들을 원할 수도 있습니다. 아칸은 금과 은과 옷을 탐냈고요. 유다 이스카리옷은 돈을 탐내서 은 30개에 자기 혼을 팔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음행과 간음을 저지를수록 시험을 받을 수 있으며, 그리고 또한 겸손한 척 하려는 그런 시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를 시험하는 시험의 종류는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험을 견뎌내라. 넷째로 시험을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험을 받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시험에 빠져서 굴복하면 죄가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죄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죄의 행위가 저질러지기 전에 이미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데마는 세상으로 가기 전에 이미 세상을 사랑했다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며 잠언 23장 7절에서는 그가 마음에 생각하는 대로 그도 그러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그 마음으로 그녀와 더불어 이미 간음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으며, 요한일서 3장 15절에서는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누구나 살인자요, 살인자는 누구나 영원한 생명이 그의 안에 거하지 않음을 너희가 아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그 실제로 어떠한 죄를 행동으로 옮기기 훨씬 전에 이미 죄를 지을 수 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시험을 받는 모든 사람은 먼저 시험의 대상을 제시받습니다. 그 후 그는 시험의 대상에 대해서 그 실체를 인식하게 됩니다. 즉, 그는 그것이 가져올 결과가 옳을지 아니면 나쁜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해야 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그 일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 네 가지 단계 중에서 어떤 단계에서 죄가 성립하는 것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먼저 시험의 대상을 제시받고 그것이 나쁜 일인지 인식하는 단계는 바로 시험을 받는 상황입니다. 여기까지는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쁜 일인지도 알면서도 그것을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그것을 궁리하는 순간 이미 죄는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험을 받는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 죄를 짓지 않겠다고 결심해야 하며, 그리고 그 죄를 짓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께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 소녀에게 시험을 받을 때 어떻게 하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시험은 마귀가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것과 같아요. 나는 노크 소리를 듣는 순간 예수님께서 그 문을 열어드리도록 말씀드립니다. 마귀가 문을 두드렸는데요. 예수님께서 그 문을 열고 나오신다면 마귀는 얼마나 당황하겠습니까? 마귀는 도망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혹독한 시험을 당하셨지만 시험을 이겨내셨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시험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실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서는 이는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할 수 없는 분이 아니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신 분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여금 시험을 이기도록 우리를 돕지 못한다면 그분은 우리의 구세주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시험을 극복하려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시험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성경은 고린도전서 1장 8절에서 그분께서 너희를 끝까지 확고하게 지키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게 하시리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일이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에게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참으로 영은 원하지만 육신이 연약하도다라고 마태복음 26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로 시험에서 이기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함으로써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세 번에 걸쳐 시험을 받으실 때 주님은 성경 구절을 세 번에 걸쳐서 사용하셔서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성경 구절을 암송하고 시험에 닥쳤을 때 그 말씀의 능력을 사용함으로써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것은 시험에 이기기 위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승리하는 또 다른 방법은 바로 우리의 두 발로 일어서서 도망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서는 또한 너는 또한 젊음의 정욕을 피하라고 말씀하시며 잠언 4장 15절에서는 그 길을 피하고 그 길로 지나가지 말며 거기서 돌이켜 떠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시험을 받을 만한 장소에 가서도 안 되고 그곳에서 피하여 빠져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시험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로 피할 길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시험을 당하면 피할 길도 마련하셔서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피할 길을 주님께 구해야 하며 그 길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마틴 루터는 나의 시험은 나의 영적 스승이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대적하여 이겨낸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으로 성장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순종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시험을 당할 것을 기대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그 시험이 닥쳤을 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그리고 그것을 피함으로써 또한 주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면 그것을 받아들임으로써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끝까지 확고하게 지키시겠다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반드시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우리에게 닥치는 시험에서 반드시 승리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